안녕하세요. 서승진 교수입니다. 영어로 배우는 협상 기술. 오늘은 34번째 시간. 지난 시간에는 그동안 우리가 쭉 우리 협상의 상대방에 대한 여러 가지 유형, 성격 이걸 알아봤는데 그 자아가 다시 한번 어떻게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잡아내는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오늘은 왜 이렇게 상대방의 자아를 호소해야 되고 그 이유가 뭐고 방법은 뭘까 이걸 알아보는데요. 그래서 열심히 지금 이 그림도 상대방한테 호소하고 있는 이런 모습인데요. 상대방이 칭찬을 타진하고 있다. 아, 상대방이 혹시 저 사람 나 칭찬하나 안 하나? Your opponent, 여러분의 그 상대방은 is 하면은 지금 진행형 같아요. 하고 있어요. For a compliment. Compliment가 칭찬이에요. 칭찬을 찾고 있다. 아, 그러면은 for가 나와서 looking for 하면 좋은데 타진? 아우, F로 시작되는 거 생각나는 거 있으실까요? 이거 깜짝 놀랄 단어일 수도 있어요. 우리 이야기 속에서 이 해답 찾아보자고요. 네, small talk. 우리가 항상 처음 만났을 때 아니면 사람을 처음 만나지 않아도 만남의 시작이 있을 때 그냥 이런저런 작은 이야기들 하지요. Initial, initial, 초기의 시작할 때 a wealth of, 원래 wealth가 부자. 그래서 a wealth of는 a lot of를 또 이렇게 표현해요. 아주 많은 이런 뜻인데요. 왜 이렇게 상대방 자아에 호소를 해야 되는가? 이유는 왜? 방법은 어떻게? 이렇게 됐어요. 첫 번째, the initial conversation you make with your opponent before negotiation begins. 여기까지가 주어예요. 협상이 시작되기 전 여러분의 상대방과 하게 될 첫 대화. 이것이 정리가 되셨죠? 여기까지가 주어. Can offer you, 여러분에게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뭐를? A wealth of chances, 수많은 기회를 줄 수 있어요. 뭐 하는 기회? To learn more about him 아니면 her. 상대방이 남자건 여자건 그 상대방에 대해서 좀 더 많이 배우게 될 아주 무수히 많은 기회를 당신에게 줄 수 있어요. 뭐가? 첫 대화를 딱 들어보면 아, 이 사람의 성격은 결정 스타일은 이렇겠고 아, 이 사람이 뭐를 원하고 저 사람은 자 어디를 호소하면 딱 먹힌다 이 판단이 온다는 거지요.
이 문장 주어가 the에서부터 begins까지였어요. The initial conversation you make with your opponent before negotiation begins. 협상 시작 전 당신의 상대방과 당신이 함께 나아가는 첫 대화가 can offer you, 여러분에게 줄 수 있다. A wealth of chances, 많은 기회를 to learn more about him, to learn more about her, 상대방에 대해서 알 수 있는 기회. 의미 생각하면서 문장의 구조가 복잡하지만 정리하는 마음으로 같이 읽을까요? The initial conversation you make with your opponent before negotiation begins can offer you a wealth of chances to learn more about him, to learn more about her. 자, 그럼 이유는 그렇다고 치고 어떻게 할까? 그 방법을 알아볼게요. 네, 여기 보면 단어를 정리 좀 할게요. Once 하면 일단, bond 하면은 우리 왜 이 본드를 붙여 하면은 잘 붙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유대감. Belonging 어디 어디에 속해 있는, 소속이 됨. 이거는 형용사일 수도 있고 동명사일 수도 있어요. 소속됨 혹은 소속되는 문장 구조에 따라서 다르겠지요. Mutual, mutual 너하고 나 상호의. Interest 하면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여기는 관심사, 흥미를 끄는 거. Negotiating is much easier. 협상이라고 하는 것, 협상하기가 훨씬 더 쉽다. Once you and your opponent, 당신하고 당신 그 상대방이 have a bond, 일종의 유대감을 가지면 일단 이걸 갖게 되면 굉장히 협상이 쉬워진다. Like belonging to a same organization. 마치 동일한 조직에 속해 있는 것처럼. 그럼 이 belonging이 속한 형용사의 현재분사일까요? 아니면 속함이라는 동명사일까요? Like가 전치사처럼 뭐뭐와 같은이라서 명사예요. 동일한 단체에 속해 있는 것처럼 아, 너하고 나하고 한 식구지 라는 소속감이 같은 그런 유대감을 갖게 된대요. 일단 그러면 협상이 어때요? 쉽다는 거지요. Talking about mutual interest. 상대방하고 나하고의 상호 관심사에 대한 이야기. 이것이 will appeal to your opponent's self. 여러분의 협상 상대방 자아에 호소를 할 것이고 이때 appeal은 동사겠지요. 조동사 다음에 나왔으니까. And will form a bond. 그래서 유대감이 형성될 거다. Between you and him. 또 상대방이 남자일 때는 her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당신하고 즉 여러분하고 여러분의 상대방 사이에 일종의 bond, 유대감을 형성하게 해줄 것이다. 왜? 서로 mutual interest. 아, 당신하고 나하고 관심사가 같군요. 이게 호소가 됐거든요. 자아에. 그래서 훨씬 더 쉬워진다. 자, 같이 읽어볼게요. Negotiating is much easier once you and your opponent have a bond, like belonging to a same organization. Talking about mutual interest will appeal to your opponent's self and will form a bond between you and him. 그래서 유럽도 마찬가지로 어느 학교 나오셨어요? 어디 고향이 어디세요? 이렇게 뭔가 유대감을 찾는 거죠. 공통 관심사를 살짝. 이게 small talk잖아요. 자, 또 한번 볼게요. 호소를 하는 이유와 방법인데요. 여기 지금 자꾸 낚시하는 게 나왔어요. Fish는 여러분 우리 물고기, 생선 다 아시잖아요. 동사 낚시하다도 아시죠? 그 fish, 낚시하다의 의미가 확대가 되면 상대방 감 잡아보려고 이리 찔러보고 저리 찔러보고 하는 게 바로 fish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앞에 빈칸 있었잖아요. 타진해보다 fish라는 동사를 쓰고 진행형을 해줬으면 정답이 되는 거예요. Compliment, 이것도 알았으면 좋겠네요. 칭찬, compliment. Immediate, 즉시, 즉각적인. Reaction, 액션에 대해서 반응을 보여주는 거죠. Reaction. A lot of times, 아주 여러 번, your opponent may be fishing. 여러분의 상대방은 이리저리 찔러보고 있는지도 몰라요. Even hoping, 아니 찔러보는 정도가 아니라 바라고 있는지도 몰라요. For a compliment, 칭찬에 대해서 혹시 아 뭐 학벌, 무슨 부유함, 아니면 배경, 아는 사람의 관계 등등등 우쭐해지는 그런 혹시 이렇게 small talk하다 나 칭찬하는 거 아니야, 상대방이? 이런 칭찬에 대해서도 혹시 가능한지 찔러보기도 하고 아니면 이걸 바랄 수도 있대요. Tell your opponent. 당신의 상대방한테 말해 주시오. What a great suit he 아니면 she has on. 우와, 옷 한번 정말 멋지게 입으셨네요. 이런 말도 좀 해줘라. 칭찬이지요. You will see an immediate reaction. 그 자리에서 반응을 쓱 보겠죠. 근데 또 재밌는 연구 조사도 있어요. 남자는 어 그래요? 제 옷 괜찮아요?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여성은 아이 뭐 남들 다 그렇게 입어요. 아니면 그냥 지금 이 조명 밑에서 이렇게 보이는 거죠. 라고 한번 쓱 밀당 이렇게 한대요. 자, 우리 이렇게 호소를 하는 이유 그리고 방법은 칭찬해 주는 것 기대할지도 모르니까 fish라는 것 요 의미 생각하면서 같이 읽어봐요.
A lot of times, your opponent may be fishing, even hoping for a compliment. Tell your opponent what a great suit he, she has on. You will see an immediate reaction. 이렇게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가를 빨리 캐치하고 그 사람이 지금 뭐를 원하는지 칭찬도 해주고 해서 그분하고의 유대감을 빨리 형성하자. 여기까지 지금 쭉 상대방 이야기를 했어요. 이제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으로 어떤 얘기가 전개되나 좀 기대 좀 해주세요.